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십삼을 사용하면 무엇보다 먼저 놀라게 되는 것은 그 뛰어난 휴대성이에요. 이동 중에도 강력한 작업 성능을 발휘하며 어디서나 당신의 창작 활동을 지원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애플의 최신 기술 혁신을 집약한 디바이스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사양 중 하나는 엠 쓰리 칩셋의 탑재입니다. 큰 화면과 가벼운 무게는 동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에 이상적이죠. 또한 애플 펜슬과의 완벽한 호환성은 정밀한 드로잉이나 필기를 가능하게 해서 아티스트와 디자이너들에게 있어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했어요. 하지만 혜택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또한 현재 진행 중인 할인 정보까지 자세히 정리해두었으니 댓글란을 참고해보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